문제에서 이제 뭐 A라는 점이 1,0이고 B라는 점이 마이너스 1,0인데 두 점을 지나고 각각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니까 요 직선은 y는 x-1, 그리고 요 직선은 y는 x 플러스 1이라 놓을 수 있겠지. 맞아요? 그럴 때 타원과 만나는 각각의 점을 P랑 Q라고 했으니까 뭐 요 정도씩은 충분히 연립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이 이제 요 직선과 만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10분의 x제곱 더하기 6분의 x-1 전체의 제곱은 1이다라는 식을 통해서 x값을 구해주신다면, 그러니까 연립을 해주시면은 천천히 하자. 양변에 60 곱하시면 <laughs> 6x제곱 플러스 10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10은 60이 될 거고, 16x제곱 마이너스 20x 마이너스 50은 빵이 될 거고, 양변 뭐 몇으로 나눌 거 2로 나누면은 8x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눴으니까 10x 그리고 마이너스 25는 빵이 될 겁니다. 그럼 2 그리고 뭐 5, 4, 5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 되나요? 마이너스를 어디다 붙이면 여기다 붙이면 10에다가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네요. 그러니까 x라는 놈은 점 P의 x좌표는 나름 2분의 5가 되는 거 보이겠죠? 그러면 y좌표는 뭐 굳이 우리 타원에다 대입하지 말고 요 직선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2분의 5, 2분의 3 되는 거 왜? 1, 4분면 위의 점이니까 빠르게 구해 주실 수 있을 거고, 같은 방식으로 조금 진행을 하면은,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했을 때 점 Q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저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 플러스 1이었으니까 그거를 또 대입해서 연립해서 구하신다면 점 Q의 좌표는 뭐라고 나오냐면 4분의 5, 4분의 9라는 좌표로 나올 겁니다. 여기까지 따라오셨죠? 좋아요. 자, 그럼 요로 할 때 이때 이제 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, 즉 직선 PR을 내가 나름 뭐 검은색으로 쓴다면, 직선 뭐 PR의 방정식을 쓴다면 당연히 2분의 5, 2분의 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20분의 x, 20분의 5x죠. 쏘리. 20분의 5x 플러스 12분의 3y는 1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요. 그죠? 그리고 직선 또 누가 있습니까? 직선 QR이라는 이놈은 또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얘는 40분의 5x 플러스 24분의 9y는 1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을 거야. 맞습니까? 그럼 천천히 이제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요 이제 식을 한번 정리할게요. 요식 양변에 몇을 곱하면서 얘는 4분의 1, 얘 4분의 1이니까 아 그래? 그럼 x 플러스 y는 4라고 깔끔한 식 하나 나올 거고요. 얘는 8분의 1 그리고 8분의 3이니까 요 직선 같은 경우는 8분의 3, 8분의 1, 그럼 x 플러스 3y는 8 요렇게 직선이 나오겠네요. 됐죠? 자, 그러면은 요 둘을 연립을 한다면, 스르륵 짬뽕을 한다면 4y는 10이 될 테니까 y가 3일 거고 x는 1이 되겠네. 잘못했나? 4y는 12 맞는, 아, 빼야 되죠. 빼야 되죠. 그죠? 쏘리. 그럼 2y는 4가 될 테니까 y는 2. 즉, 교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되더라? 교점의 좌표는 2,2가 되더라. 즉, R의 좌표가 2,2 되는 거 맞지? 그럼 뭐 선분 OR의 길이는 당연히 구했고요. 선분 PQ의 길이는 점 P 알고 점 Q 아는데 선분 PQ 길이 못 구하는 바보 없겠죠? 그러니까 선분 PQ 곱하기 선분 QR의 길이 다 구했습니다. 문제풀이 완료겠죠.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. 됐죠?